정치권의 뜨거운 감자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 수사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. 민중기 특별검사팀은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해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을 팔월 사일 오전 아홉 시에 소환 조사합니다. 혐의의 핵심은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앞두고 명태균 씨로부터 팔십일 차례에 걸쳐 여론조사 결과를 무상으로 받고 그 대가로 같은 해 유월 치러진 창원의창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서 김 전 의원의 공천에 개입했다는 것입니다. 특검팀은 윤 전 대통령이 직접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 김영선이를 좀 해줘라는 발언을 했다는 녹취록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져 이 증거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. 또한 특검은 윤한홍 의원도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하는 등 다각도로 조사하며 윤 전 대통령 부부의 공천 관여 여부와 대가성을 집중적으로 파헤치고 있습니다. 과연 이번 특검 조사가 해당 의혹의 실체를 명확히 밝혀낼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